어저께 우리는 대제사장의 그 임무가 얼마나 막중한지 그가 입은 복장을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소방관이 그 임무를 감당하기 위해서 방호복을 입고 불에 뛰어들어가 자기 자신을 지키면서 임무를 완수하는 것처럼 대제사장에게 부여된 이 임무가 얼마나 막중한지 그가 입었던 옷은 마치 방호복 같은, 방탄복 같은 거였습니다. 자신을 보호하면서 또 자신의 죄된 모습을 감추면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복장이었는데요. 오늘 이십구 장은 대제사장의 위임식입니다. 위임식은 권위를 부여받는 절차입니다. 제가 일 년 팔 개월 전에 교회 부임했을 때 취임식을 했죠. 취임식 역시도 위임식과 같이 그 권한을, 권위를 부여받는 그런 예식이죠. 대제사장의 위임식은 그 복장만큼이나 매우 복잡하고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일 절, 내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제사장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이렇게 거룩하게 하라는 것이죠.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숫양 두 마리를 택하셨어요. 그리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 무교병이라는 것은 누룩을 일체 넣지 않은 거죠. 그것을 한 광주리에 담아 만들어 가지고 성문, 이 성막 출입문 쪽으로 갑니다. 성막을 들어오려면 출입구를 통과해야 된다고 그랬죠. 약 십 미터 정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 앞에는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는데 그 사이에서 이제 위임식을 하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사 절에 보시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물두멍에 있는 물로 씻습니다. 대제사장의 여섯 가지의 그 복장을 갖추기 전에 아론과 그 네 아들들을 깨끗하게 물로 씻어냅니다. 그리고 옷을 입히는 거예요. 속옷부터 해가지고 머리에 쓴 관까지 여섯 가지를 다 갖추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뭘 하냐면 육 절에 <coughs> 관유를 부어요. 관유는 기름인데 보통 기름이 아닙니다. 잠깐 화면을 보십시오.
기름을 붓는데요. 이 대제사장에게 붓는 이 기름은 네 가지의 향료를 써요. 몰약과 육계, 창포, 계피, 이 네 가지의 향료를 씁니다. 삼십 장에 이 내용이 나와요. 거기에다가 올리브유를 같이 섞어요. 그러면 올리브유 자체도 향기가 나는데 네 가지 향료를 함께 섞었으니 그것을 붓는 거예요. 얼마나 이제 향이 진동을 하겠습니까? 이게 관유입니다. 이것은 제사장들을 위임할 때에 그 권위를 부여할 때만 사용하고 일체의 다른 사람들은 제조하거나 사용할 수 없게 금지되었었죠. 자, 그러면 먼저 씻었잖아요. 그렇죠? 먼저 목욕을 깨끗이 하고 그리고 옷을 다 속옷까지 겉옷까지 에봇까지 걸쳤습니다. 그 위에다가 머리에 저 기름을 붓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돼요? 기름 범벅이 되죠. 기름 범벅이 되죠. 그런데 그 기름 범벅이 된 상태에서 또 뭘 하냐면 세 가지의 제사를 하는 거예요. 자, 그 첫 번째 제사는 십사 절 속죄 제사입니다. 소 한 마리를 잡아요. 여러분, 소 한 마리 잡아보셨어요? 구경해 보셨나요? 소 한 마리 잡기 힘듭니다. 사람을 넘어뜨리죠. 그런데 그 소 한 마리를, 살아있는 소를 잡아요. 기름 범벅이 돼 있는 채로. 그러면 막 피가 튀기고 기름은 뒤집어 썼고 소는 또 뭐 가만히 있겠습니까? 너 죽고 나 죽지. 네, 가만히 있는 소가 어디 있어요? 그 상태에서 소를 잡습니다. 그게 속죄제인데 누구를 속하는가 하면 대제사장이 되는 아론을 속하는 거예요. 이 거룩한 임무를 감당해야 되는데 아론은 인간이잖아요. 불완전한 인간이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속죄 역할을 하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속죄해야 되는 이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기름을 한 바가지 뒤집어 썼죠. 거기에서 소 잡느라고 또 피가 튀기고 그러니 이 뭐 모양새가 어떻겠습니까? 그걸로 끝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십오 절에 보시면 숫양 한 마리의 안수를 내요. 안수는 내 안에 있는 죄를 이 제물에게 전가하는 거예요. 소 한 마리 가지고 또 그걸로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숫양 한 마리에 또 안수를 내서 그걸 또 잡습니다. 피가 튀고 범벅이 되는 거예요. 네.
그걸로 끝나지 않아요. 십구 절에 보시면 또 한 마리의 숫양을 또 잡습니다. 이번에는 특이하게 이 숫양에게 안수를 한 다음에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 그죠? 오른쪽 귓부리와 아론의 자식들의 귓부리에다 오른쪽에다가 바르고 피를 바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손 엄지, 엄지에다가 또 피를 바르고 또 오른발, 오른발 엄지에다가 또 피를 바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주님, 내 귀와 내 손과 내 발이 주님께서 나를 제사장의 이 거룩한 직임에 부르셨으니 제가 저의 귀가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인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 주님의 음성에 잘 귀를 기울이고, 그리고 내 손과 발이 주님께 순종하겠습니다라는 의미로 귀와 손과 발에다가 피를 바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다가 뿌리는데, 그 먼저 잡았던 소와 먼저 잡았던 양의 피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제단 위에 올려져 있는데요. 이십일 절에 그 제단 위에 남겨져 있는 피와 관유를 또 가져다가 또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에다가, 그리고 아들들과 그 아들들의 옷에다가 뭐 어떻게 해요? 또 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까 뒤집었었잖아요. 벌써 벌써 뒤집었었잖아요. 그리고 소 잡고 양 잡고 하면서 또 피가 그냥 다 범벅이 돼 있어요. 그리고 또 피를 발랐잖아요. 근데 그것도 모자라 가지고 남은 피와 기름을 전부 뿌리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거룩하게 하리라. 매 구절마다 등장하는 단어가 거룩, 성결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아론의 행색은요, 거의 눈만 뻐끔뻐끔했을 거예요. 기름 범벅, 피 범벅이 돼가지고 이 사람인지 기름 덩어리인지 피 덩어리인지 모를 만큼 그렇게 됐어요. 인간의 죄된 모습은 다 덮어버리는 거예요. 인간의 죄된 냄새가 나는 모습은 하나님 앞에 지극히 거룩한 지성소 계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머리에서 발끝까지 피와 기름으로 다 덮어버리는 것입니다. 감춰버린 것입니다. 이게 거룩이에요. 이게 성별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요, 거기서 또 끝나는 게 아니에요. 또 하나의 제사가 남아있어요. 이십삼 절 보시면 화목제를 드리는데요. 화목제를 드리는 방식이 요제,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그 무교병과 과자와 전병을 한 개씩 가져가지고 아론과 그 아론의 자식들이 손에 들고 하나님 앞에서, 요제는요 흔들 요자예요. 네. 앞 뒤로 좌우로, 앞 뒤로 좌우로, 앞 뒤로 좌우로, 앞 뒤로 좌우로, 이 네 번 해야 돼요. 네 번. 요제는 제가 네 번 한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춤추며 찬양하잖아요. 그게 요제예요. 그 이상한 거 아니에요. 막 손 흔들고 아까 우리 충단시들 나와가지고 이렇게 막 했잖아요. 그게 요제라고요. 그게 제사의 방식 중에 하나예요. 예배의 방식 중에 하나예요. 예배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이것만 아니에요. 그렇게도 예배 드리지만 청년들, 청소년들, 젊은 세대들은 그렇게 안 하잖아요. 막 춤을 추면서 앞뒤로 좌우로 이렇게 하면서, 이게 요제예요. <laughs> 예배의 방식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기름이 다 범벅이 돼 있어요. 피가 다 범벅이 돼 있고 눈만 뻐끔뻐끔한 상태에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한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 모든 세대가 요제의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돼가는 것 같아요. 여러 세대가 이렇게 함께 어우러서 이렇게 예배하다 보니까 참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요제로 화목제사를 이십팔 절에 보시면 화목제를 이렇게 드렸다고 돼 있어요. 세 가지 제사를 다 드린 거예요. 그것도 모자라서 삼십팔 절에 대제사장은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매일 아침 저녁으로 어린 양 한 마리씩을 번제로 드려요. 번제로. 번제는요, 제물을 다 태워서 드리는, 자기 자신을 백 퍼센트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 나를 받아주세요 하면서 드리는 게 번제인데, 이것을 하루에 아침 피티, 저녁 피티, 그렇죠? 아침에 저녁에 이걸 하나님 앞에 계속 드린 거예요.
그런데요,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했으면 진짜 성별되고 구별되고 하나님 보시기에 이 거룩한 이, 이 정도가 대단했을 텐데요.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론은요, 일 년에 딱 몇 번, 한 번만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것도 잘못하면 죽었어요. 그렇게 자신을 가리고 숨기고 기름으로 다 떡칠을 하고 그 위에다가 또 피를 다 뒤집어 썼는데도, 그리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는데도 일 년에 단 한 번밖에 지극히 거룩하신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어요. 뭘 말해요? 하나님은 그렇게 거룩한 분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천국은 그런 곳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 가시기 바랍니다. 천국은 죄악의 악취가 나지 않아요. 그거 얼마나 좋겠냐고요. 얼마나 깨끗하겠냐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지극히 거룩한 것이고요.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속성을 지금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동시에 인간의 한계, 아론의 한계는 곧 우리의 한계죠. 우리의 한계를 동시에 보여주는데, 이런 아론의 한계는 언제까지 지속이 됩니까? 진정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자, 그 내용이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자, 히브리서 잠깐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읽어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니라. 자, 잘 보세요. 십오 절, 십, 그 앞, 앞에 십사 절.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 이 히브리서를 제가 나중에 또 강의할 때가 올 거예요. 십사 절에 보시면 아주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설명했어요. 아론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구약은 미완성 교향곡이라고 그랬잖아요. 구약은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면 미완성이에요. 예수님 오셔야 완성이에요. 그래서 신약이 붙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신약의 배경이 구약이기 때문에 구약을 깊이 알아야 신약의 계시가 풍성히 풀려요.
예수님께서 진정한 대제사장으로 오시는데 저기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에게 대제사장이 계시는데 라고 하지 않고 단어가 하나 더 붙었어요. 뭐예요? 큰, 큰. 여러분 성경이 있으시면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 큰에다가 동그라미를 해놓으시란 말이에요. 대제사장의 대자도 큰 대자예요. 그렇죠? 대제사장 할 때에도 그 대자는 큰 대자라고요, 한문으로. 그런데 그 앞에다가 또 큰을 붙였다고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정한 대제사장이시라는 의미에서 큰이라는 단어를 하나 앞에다 더 붙인 거예요. 예수님은 아론과 비교할 수 없는 대제사장이세요. 아론은 불완전한 인간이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의 독생자예요. 아론은 죄 많은 인간이죠. 자기의 죄를 위해서 먼저 속죄 제사를 드려야 하는 그런 죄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죄가 전혀 없으신 하나님의 독생자이세요. 아론은요, 주님의 보좌 앞에 지성소에 일 년에 단 한 번밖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런데요, 예수님은요, 단번에 들어가셔요. 단번에 들어가셔요. 아론은요, 머리에서 발끝까지 옷을 다 방탄복처럼 차려입고 기름을 다 떡칠을 하고 피를 또 그 위에다 뒤집어 쓰고도 겨우 한 번 들어갔는데, 그런데요, 예수님은요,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론의 의복에는 열두 개의 보석이 밖에 있었다고 그랬죠. 어제 제가 설명해 드렸어요. 아론의 옷에는 열두 개의 보석, 그리고 보석 한 개마다 이스라엘의 지파들의 이름이 다 새겨져 있는데 예수님의 옷에는요, 보석이 하나도 없어요. 왜 그렇죠? 여러분, 예수님은요, 주님의 옷이 벗겨지고 채찍에 맞으시고 짓밟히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셔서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주님의 마음에, 주님의 마음판에 새겨진 주님의 자녀들을 보배로운 자녀로 바꿔주셨어요. 그래서 인간 아론의 사역과 진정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은요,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믿는 도리를 굳게 붙잡으라고 히브리서에는 기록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우리 모두의 진정한 대제사장이 되신다는 이 믿음의 도리를 굳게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구원이 주어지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소나 양이나 염소를 이렇게 각을 떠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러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 제사는 지금도 계속 진행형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구약시대처럼 우리는 제사 드릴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약의 모든 제사를 완성했기 때문에. 하지만 주님은 우리를, 우리 자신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드리는 제사는요, 소나 양이나 염소를 각을 떠서 번제단 위에 드리는 제사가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각을 떠서, 여러분 자신을 각을 떠서 주님 앞에 살아있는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자, 로마서의 말씀 띄워주세요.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저거 아닌데요? 아, 아니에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은 저게 아니에요. 음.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의 무엇을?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무엇으로? 산제물로 드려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이것이 구약의 제사와 진정한 대제사장으로서 왕 같은 제사장이 된 오늘 우리가 드려야 할 예배인 것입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소와 양을 각을 떠서 주님 앞에 드렸지만 그건 불완전한 제사예요. 우리는요, 우리는 우리 자신이 왕 같은 제사장이 돼서 우리의 마음을 각을 떠서, 우리의 몸을, 우리의 존재를 각을 떠서 주님 앞에 살아있는 제물로, 살아있는 제물로 시간 시간마다 예배하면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 자신을 각을 뜰까요? 우리는 무엇으로 우리 자신을 각을 뜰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히브리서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검과 같으니, 이것은요, 이 검은 바로 소와 양과 염소를 잡았던 그 칼이에요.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혼과 영과, 여러분 이 세상의 그 어떤 칼도, 스위스에서 만든 최고급 칼도 혼과 영을 가를 수는 없어요. 혼과 영을 도려내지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혼 속에, 우리의 영 속에 들어있는 죄들이 떨어져 나가요. 떨어져 나갑니다. 너의 마음과 생각을 드러내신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 안에 있는 깊은 곳에 있는 생각, 그 생각을 이 세상의 그 어떤 검도 어떤 칼도 도려내지 못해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말씀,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여러분 심령 속에 품고 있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깊숙한 곳에 그 생각, 어둠의 생각들을 도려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배예요. 이것이 구약과 신약 시대에 드려지는 예배의 차이인 것입니다. 저는요, 오십 일 사경의 시간이 여러분에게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래요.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좀 한 주, 두 주 좀, 어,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더니 두 주 지나니까 아, 이 탄력이 붙고 막 근력이 붙어가지고 어, 오 주, 지금 오 주거든요. 어, 여러분들 아, 다 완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할렐루야. 네, 이게 실제로 영적으로 이게 가능합니다. 네, 이 주님의 은혜 안에 성령의 이 기름 부으심 안에 들어오면요, 이 성령의 능력은요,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게 하거든요. 네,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어요. 어, 인간의 계산으로는 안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모이시는 것은 인간의 계산으로는 안 맞는 거예요. 지금 오 주예요, 오 주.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여러분 안에 있는 어둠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귀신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마귀가 떠나가는 것입니다. 질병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그래요. 우리 자신을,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쳐서 각을 떠서 주님 앞에 또 올려드리고 또 올려드리는 이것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예배인 것입니다. 그런 예배가 매일매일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드려지기를 축복합니다.